오늘 말씀의 제목인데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거두절미하고 오늘 말씀 본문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3절 말씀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어렵죠? 말씀이 꽤나 난해합니다. 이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후서를 누가 지었다고 말씀드렸죠? 사도 바울이 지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면 성도들로 하여금 거룩한 삶을 살도록 우리를 빚어가시는 분, 만들어가시는 분이라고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알았으면 좋겠냐 하면 바울은 하나님이 성도를, 하나님이 예수를 믿는 자들을 거룩하게 빚어가시는 분으로 알기를 원했던 겁니다. 특별히 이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를 굉장히 강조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더 우리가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살펴볼 말씀이 있다면 온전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온전히라고 하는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 이곳에서 딱 한 번 사용됩니다. 굉장히 유니크해요. 이 온전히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유니크한 단어인데 이 원문의 의미를 살려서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이 온전히라는 말의 뜻이 무슨 뜻이냐면 모든 영역에서 완전하게 그리고 끝까지. 이 온전하게라는 말이 모든 영역에서 완전하게 그리고 끝까지라고 하는 뜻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를 모든 영역에서 완전히 그리고 끝까지 거룩하게 하여 가실 분, 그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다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모든 영역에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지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간단하게 말해서, 말씀이 조금 어렵고 난해하니까 좀 이렇게 축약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곧 거룩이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 거룩이 그냥 한순간 일순간에 일어나는 거룩이 아니라 완전하게 그리고 끝까지 이루어지는 거룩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요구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을 원하신다고요?
거룩. 근데 그 거룩이 완전하고 끝까지 가는 거룩을 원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을 원하고 계신다는데 그 거룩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거룩하게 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에는 구별됨 또 성별됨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동사가 사용되어지고 있어요. 그냥 간단하게 표현하면 이런 겁니다. 물하고 기름. 아무리 섞으려고 섞어봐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층이 갈라지고 완벽하게 구분되는 이런 삶을 거룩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는 기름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물하고 아무리 섞이려고 해도 섞이지 않는 존재. 세상과는 구별되고 세상과는 이렇게 단절이 아니라 세상과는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며 세상과는 같아질 수 없는 존재로 우리를 부르셨고 그것이 거룩이고 거룩하여지기를 하나님은 우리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모든 삶의 영역을 거룩하게 하신다라고 하시고 그 의미는 성도의 모든 삶이, 모든 영역이 죄와는 구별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거룩이 뭐라고요? 죄와 구별되는 것, 성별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곳은 죄악이 만연한 곳이지요. 그렇죠. 가만히 놔두면 죄악된 세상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비록 그곳을 살아가는 성도들을 날마다 자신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거룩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거 있죠. 무균실에 세균이 없는 곳에서 살아가면서 이렇게 세포에 감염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난들 같은 세상에 내어놓고 그 안에서 바이러스들과 구별되어서 접촉되지 않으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시는 게 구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천국 같은 우리 교회 안에서 살아가는 건 너무나 중요하고 교회 안에서 생활하는 건 너무 중요하지만 우리를 계속해서 교회 안에만 머물게 하지 않으시고 주일날 다시 모으셔서 여러분에게 지치고 고난 여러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심기어 주셔서 다시 어디로 보내시냐면 세상으로 보내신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학교로, 여러분들을 직장으로, 여러분들을 가정으로 보내신단 말이에요. 그 보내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거룩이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 교회에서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이 현장은 아마 무균실 같은 존재일 거예요. 근데 우리를 이 무균실에 계속 두고 싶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세상으로 우리를 보내신 다음에 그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를 거룩하라 라고 명령하여 주고 계신단 말이에요. 세상을 살되 세상과 같이 되지 아니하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할렐루야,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거룩하게 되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 가운데에서의 예배자, 여러분의 세상 가운데에서의 예배자로 우리를 살아가게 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일이 가능할까요? 아까 온전히라고 하는 단어의 뜻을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렸죠. 어떤 단어라고요? 모든 영역에서 완전하게 그리고 끝까지. 여러분, 이런 거룩이 우리에게 가능할 것 같습니까? 저를 빗대어서 보면 여러분 미안합니다. 불가능해요. 이런 거룩은 불가능합니다. 저 아니라 여기 있는 여러분 그 누구도 이 온전한 거룩을 이루어낼 수 없어요. 여러분을 책망하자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속성이 그래요. 여러분, 진짜 나는 이런 완전한 거룩을 이뤄낼 수 있다 하시는 분 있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그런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라성 같은 믿음의 선배들, 그 순교자들, 그 순교의 열매를 맺어내겠지만 삶을 들여다보면 이런 온전한 거룩을 이루기라는 정말 쉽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실 것은 이 일을 내가 이루면 그래요. 내가 거룩하여지려고, 내가 세상과 구별되어지려고 내가 어떤 수단과 방법을 사용하면 이건 우리는 실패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이 일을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죠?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여러분, 그분이 이루시기로 결정하시고 그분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면 우리는 물론 우리의 삶의 거룩의 결단이 있어야겠지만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너희를 뭐라고 말씀하세요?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다, 아름답다라는 표현이죠. 아름다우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주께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거룩을 주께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원이 아멘. 아멘. 좋아요. 자, 여러분, 그렇다면 성도는 언제까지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이런 거룩을 언제까지 이루어가야 할까? 아까 그 온전하게라는 단어에도 포함되어 있듯이 끝까지입니다. 여러분, 그럼 그 끝은 어디입니까? 끝까지라고 얘기했는데 그 끝은 어디예요?
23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그때까지. 여러분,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리스도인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어떠한 이렇게 교양 과목처럼 선택할 수 있는 선택 과목이 아닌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반드시 이수해내야 할 필수 과목인 겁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내가 거룩하지 않아도 되고 거룩을 선택해도 되고 안 거룩함을 뭐라 그럴까요? 거룩하지 않은 것을 선택해도 되고 하는 선택 과목이 아니라 반드시 이 거룩을 완성해 가야만 하는 필수 과목인 거예요. 우리 대학에서도 필수 과목 이수 못하면, 그거 학점 받지 못하면 졸업 안 되죠. 그런 것처럼 필수 과목으로 반드시 우리가 해내야만 하는 사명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저자인 사도 바울은 이러한 거룩한 삶을 무엇을 통해 드러나야 하느냐라고 말씀하냐면 공동체를 통해서 드러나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읽지는 않았는데요. 5장 12절에서 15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12절에서 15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길죠? 그죠? 제가 세 단락으로 잘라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과는 조금 다른 성경 버전으로 제가 가지고 와 봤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가끔 소개하는 메시지 성경이라고 하는 책인데요. 이 성경은 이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2절에서 15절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친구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을 위해 열심히 수고하는 지도자들, 여러분의 순종에 따라 여러분을 권면하고 이끄는 책임 맡은 어른 이들을 존중하십시오. 감사와 사랑으로 그들을 감동시키십시오. 이 말은 뭐예요? 이 말은 믿음의 지도자들을 사랑하고 감사하고 그들을 감동시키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믿음의 지도자들을 그냥 마냥 이렇게 떠받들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믿음의 공동체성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공동체에는 이끄는 리더들이 있고 가르치는 자들이 있어요. 그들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존경하고 그들을 감동시켜라. 그래서 이건 공동체적인 입장에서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믿음의 리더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셨다면 이제 성도와 성도 간의 교제 사이, 이 공동체 안에서 성도와 성도 간의 사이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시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서로 사이좋게 지내십시오. 각자 자기 몫의 일을 하십시오. 우리의 조언은 이것입니다. 거저 얻어먹기만 하는 사람들에게 힘써 일하라고 주의를 주십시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이좋게 지내고 각자 자기가 맡은 역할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거저 얻어먹기만 하는 사람들에게 힘써 일하라고 주의를 주라. 이 말은 무엇이냐면, 예전에는 여러분 이 예배가 온전히 성립되기 전에는 성찬 예식, 우리가 먹는 그 떡과 잔을 대하는 성찬 예식이 곧 예배였어요. 그러니까 이런 예배가 아니라 그 떡과 잔을 마시는 행위 자체가 예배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처럼 딱 정제되어서 하나씩 뭐 우리 카스테라 잘라가지고 요만큼씩 먹잖아요. 포도주 요만큼씩 먹고, 그게 아니고 식사 자리가 그랬어요. 그 식사처럼 먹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일 안 하고 공동체 안에서 일은 하지 않으면서 와가지고 식사만 참여하는 이런 사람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생겨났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권면하라는 거예요. 거저 얻어먹기만 하는 사람들에게 너희는 힘써 일해라 라고 권면해야 한다. 이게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야 하는 일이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뒤이어서 말씀이 계속 등장하는데요. 잘 보이시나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뒤처진 사람들을 온유하게 격려하고 지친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 그들을 일으켜 세우십시오. 서로 참고 각 사람의 필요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서로 신경을 건드려 화를 돋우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서로에게 최선의 모습을 찾아보고 언제나 그것을 이끌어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십시오. 공동체를 얘기하면서 아까 전에 리더들에 대해서 얘기했고 또한 권면받아야 할 일하지 않는 자들에게 일하라고 얘기했다면 여기서는 한 줄씩 한번 볼까요? 뒤처진 사람들을 온유하게 격려하고. 여러분 참 이렇게 놀랍지 않습니까? 말하면 이 말씀이 뒤처진 사람들을 온유하게 격려하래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대부분 격려하려고 하나 온유하지 못하죠. 말에 가시가 있고 말에 뼈가 있죠. 온유하지 못합니다. 저도 그래요. 좀 온유하게 좀 이렇게 보듬어 가면서 사랑을 담아서 그렇게 하고 싶은데 우리의 삶이 그렇게 각박한지 우리의 심령이 그렇게 넉넉하지 못해서 그런지 이렇게 온유하지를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줄 보세요. 지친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 그들을 일으켜 세우십시오. 한번 보세요. 양옆에 한번 보십시오. 지치고 고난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의 손을 내밀어 주세요. 그리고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줄 볼까요? 서로 참고, 참고 있습니까? 참고 있어요? 잘 참아내십시오. 잘 참아내는 것도 은혜입니다. 서로 참고 각 사람의 필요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옛날에 목사님이 학생 시절에 그 두 달에 한 번, 석 달에 한 번 해가지고 마니또 같은 거 했었어요. 여러분 마니또 뭔지 알아요? 이렇게 뽑아가지고 그 사람 몰래 도와주는 거잖아요. 그 마니또를 하면서 목사님이 학생 때 전도사님이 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 서로의 필요를 돌보아야 한다. 그래가지고 마니또로 뽑은 사람을 뭐가 필요한가, 금액도 정해주셨어. 얼마 이상 선물은 안 돼. 그런데 그 사람에게 뭐가 필요할까 고민하다가, 그리고 요즘은 우리 많이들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이 잠잠해지면서 못하기도 하고 또 그랬지만 새벽송 돌기 전에 뭐 이렇게 선물 나눔도 하고 막 이렇게 뽑아서 하고 막 그랬던 것들이 이제 추억이 되어버렸는데, 올해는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봅니다만은, 그래요. 서로의 필요에 따라서 주의를 기울여 달라고 얘기합니다. 네 번째 줄 보세요. 이 말씀 주옥 같은 말씀입니다. 서로 신경을 건드려 화를 돋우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건들지 말란 말이야. <laughs> 나만요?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조금 이걸 하려면 상대방에 대한 관심이 좀 있어야 하고, 지금 상대방의 상태가 어떤지에 대한 그런 게 있어요. 저의 삶을 뒤로 반추해서 돌아보면 제가 학교에서도 그랬고 계속해서 큰 일들 있잖아요. 저거는 제가 진짜 화날 만해 하는 일에는 잘 화를 내지 않아요. 근데 놀랍게도 그걸 참고 지나가면 사람들이 굉장히 좀 이렇게, 아, 쟤는 진짜 참을성이 있어, 아니면 쟤는 진짜 온유해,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한 타임을 더 넘겨야 돼. 왜냐하면 그 큰 일 뒤에 반드시 작은 일 하나가 따라오거든요. 반드시 그래요. 거의 우리의 인생사라는 것이 작은 일이 따라오는데 그 작은 일까지를 잘 넘겨야 온유한 사람이 됩니다. 보통 우리는요, 특별히 저는 큰 일을 넘기고 나서 아주 사소하고 작은 일, 큰 일을 넘겼던 게 넘긴 게 아니었던 거야. 밖에서 보기에는 넘겼는데 내 안에는 그게 쌓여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그것을 터트리는 뇌관 같은 아주 작은 일이 있는데 그 일에 화를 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큰 일을 참았던 것이 말짱 도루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 큰 일은 참아놓고 저 작은 일은 못 참네. 에이, 뭐 그랬던 거 아니었나 봐. 이런 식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 얼마만큼을 참아내고 있는지, 얼마나 심적으로 지금 이렇게 고통을 감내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잘 살펴서 서로의 신경을 건드리면 안 돼요. 신경을 건드리지 않고 화를 돋우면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 줄, 서로에게서 최선의 모습을 찾아보라. 우리는 최선의 모습을 찾습니까? 최악의 모습을 찾습니까? 우리는 항상 우리의 시선이 그런 것 같죠? 우리의 항상 부정적인 것들을 먼저 살펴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거 있어요. 저는 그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라는 말 있잖아요. 지혜. 지혜는 지식과 다르죠. 지혜는 지식과 다릅니다. 그런데 이 지혜를 우리가 흔히 쓰는 단어로 가장 보편화된 단어로 표현을 해보자면 뭘까라고 생각하면 그건 저는 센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제가 배가 나왔잖아요. 끄덕였어, 저희 김시연 <laughs> 끄덕이지. 제가 배가 나왔잖아요. 아니라고 해 빨리. <laughs> 배가 나왔는데, 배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나가는 사람이, 어떤 성도님이 목사님 이렇게 배가 나왔어 이렇게 얘기하면, 아하 그렇죠, 저 많이 먹었나 봐요 웃으면서 지나가면서 속으로는 어떨까요? 치는? 이런 생각하지 않겠어요? 뭐 날씬한 분이라도 그런 생각하지 않겠냐고요. 기분이 안 좋단 말이에요. 근데 지혜 있는 자는, 딱 다르게 얘기하면 센스 있는 자는, 오늘 목사님 옷이 좀 딱 달라붙었네, 다 알아들어. 근데 기분은 안 나빠. 이게 센스란 말이에요. 그게 성경이 말하는 내가 생각하기에는 지혜에 가까운 거예요. 여러분, 서로에게 최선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그게 센스고 그게 지혜입니다. 여러분, 그런 성경이 주시는 지혜를 여러분이 찾아 누리시기를 소망해요. 좋은 말을 하시고 악한 것보다는 좋은 것을 먼저 찾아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것을 이끌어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라. 여러분, 우리 공동체의 모습을 살펴보십시오. 이 중에서 우리의 공동체의 모습은 어느 속편에 속해 있을까요? 얼마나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온전한 공동체의 모습에 다가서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나만을 위해 존재하는 분 아닙니다. 나의 하나님 맞아요. 그렇지만 나의 하나님이자 다은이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시지만 나의 하나님이시자 우리의 하나님이시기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모든 자들을 위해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간혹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되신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아버지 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옆에 있는 친구를 위해서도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나와 전혀 다른 기질 또 성격, 관심사를 가진 친구라 할지라도 서로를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화목할 뿐 아니라 서로의 약함을 격려하고 붙들며 오래 참으며 항상 선으로 악을 이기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꿈꾸는 것이 거룩한 삶의 정점이 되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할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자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내 옆에 있는 눈에 보이는 친구를 사랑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서로를 미워하고 시기하며 질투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성경은 단언합니다. 그는 거짓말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내 앞에 있는 내 지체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느냐? 거짓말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것이 거짓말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위에 죽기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살려내셨는데, 우리는 도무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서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지 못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렇다라는 거예요. 내가 사랑할 수 있을 만큼만 사랑하고 또 내가 이해되는 수준까지만 이해합니다. 그러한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계시냐면 거룩을 요구하고 계세요. 거룩은 아까 세상 가운데 물과 기름처럼 구별되는 것이기도 하지만 또한 다른 한편으로 공동체 안에서 리더들을 사랑하고 성도를 권면하고 오래 참고 도와주고 필요를 채워주고 함께하는 것이 공동체다. 그 공동체를 잘 이루어가는 것이 거룩의 정점이다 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일상의 삶이 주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거룩한 자녀로 주의 몸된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일에 하나 되어 거룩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